뭐 어, 찾을? 저건가? 안 보이네요. 데스클로가 지금 이게. 오 되지 저기 보이네요. 그냥 데스크도네요. 지금 제가 상당히 캐릭터를 잘 키워놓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저렇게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지. 오늘 정말 진짜 말씀드렸죠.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 네 살았다. 아직 캄바리 남아 타고 있네요. 저기 있네요. steady steady hold your steady. 왜저또 앉았어. 어, 맞았다. Can't run from me. 맞았네요. 아, 확인했나? 나이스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여기니까 잘 싸우는 거예요. 참고로, 잠시만요. 한 마리가 더 있네. 저런데 한 마리가 더 있나? 위험천만 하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는 데스클로이 서식지일 뿐, 데스클로이 그 집이 아니에요. 집은 따로 있어요. 저기 있네요. 쟤들은 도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괜히 그레이트 카 시저가 괜히 보내는 게 아니겠죠. 저기요. 저기 두 마리나 있는데. 여기 건너편에도 있나 보네요. That's c l 레기스가 너에게 그레이트 칸의 시저와의 동맹을 반대 한다고 설득해야 한다고 너 음. 여자들은 레기온에 복무하는 것이 허경되지 않는다고 말은 안 했어? 만약 그레이트 칸이 레기온에 들어간다면 넌 노예로 발... 팔려갈 거예요. 운이 좋으면 간부에 안내기도 되겠지. That lying little weasel. I almost fell for it too. Bye. w o 왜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저두 명을 이제 설득해야 되는데요. 퀘스트가. 그죠? 거참 멀리도 가 있구만 스나이퍼의 네스트 스나이퍼의 그 주둔지라고 해야되나? 일단 여기서 일단 어느정도 스나지를 할수 있으면 해볼게요 <laughs> 고비사막 으이씨 아마 애들이 지금 여기 묶여있을 거예요, 제 기억에 났다면. 이거 갖다 버리고. 아마 저기 길쯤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들을 구출할 겁니다. 여기 있네요 저기 보시면 십자가에 묶여 계시는 분 보이시죠 이거에다가 이거 씁시다 그냥 이렇게 하면 떡대가 얼마나 거대한지 볼수 있습니다 We're near a Legion slave camp now. I've been here before. Let's get one thing straight. I see any crimson, I'm taking a shot. 그걸, 그걸 I don't think I'd hold it against you. Okay. Yes. You're with me. I'm going to Port. Andres, I think Diana is looking for you. Come down. Thanks for getting me down from that cross. They did? Thanks. You've saved my life and done the Okay. Well, the legion patrol caught me trying to cross the river. When they found the 봐. 그러면 저희도 같이 그리드 간의 레드라캐니언의드러그랩으로약 제조실 정도로 번역고 하겠습니다. 마약 제조실이라고 하면 드러그라고 쓰는 약들한테 미안해지므로. 다이나 Anders told me what h a p p e with anders out of commission for so long we've got an associate in the crimson look at h e watch here's the pack 음 이래서 맵을 좀 뚫어 놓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고 다니려면 물론 저는 로딩이 느려서 SSD가 없으니까 이러니까 이러고 생각했다. 아 진짜 SSD라도 치고 싶다. 하지만도 고통받는 노트북. Hey there, you look. Maybe. 상당히 괜찮네요 잠깐만 리처즈 라이플 쏘레인 데스페라도 레더 해머 젠더로트 스톨 9mm 피스톨, 9mm SMG, 5mm 설펄, 바디핀, MT 스트링, 파이어스 노즐, 헌팅 라이플 커스텀, 헌팅 샷건, 레이저 라이플 포커스 옵틱, 스코프, 타이니 타이니 베이비 올유니드유아 이구나. 참고로 예전에 제가 그 거기 어디더라? 미더스프링에 그 어떤 중이, 중이었나 소위였나 어떤 그런 애가 있거든 근데 걔가 전문적인 의사가 아니라서. 근데 배울 의사는 있기 때문에. Hello there. Welcome what to the Kremlin. The name's huston Huh? Oh, oh, right. Yeah. Uh -huh. oh, 제가 참고로 아직도 왼쪽 턱에 상태가 안 좋거든요. 아직 나은 게 아니라서 그래서 좀 목소리가 살짝 낮을 거예요. 작고 최대한 마이크를 붙여서 말하는데. I've been hearing a lot of good things about you. What's up? Anders got back a little while before you did. He told me what happened. Great. Don't worry. Yeah, you did good finding it. You up for? I've got a ship of jet and psycho that needs to be delivered to. Don't get cocky. Here's the packet. Catch you. Did. They 잠만 너1 2 7점 9점 1 9점 12점 7점 9점 12점 7점 9이 12점 아, 얘가 오베이비 갖고 있구나. 에나벨은 날아간구나. 가오솔을 갖고 있고, 얘가 건가지고 DPS가 196 아이 몰라 에라이 몰라 <laughs> l 시도 이정도로 빠르고요 퀴즈 그...가 여기네요 핀드 동네거든요 여기가 핀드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마약과 그 에너지 웨폰에 찌들은 사람들입니다 죽여도 됩니다 예전엔 저렇게 쏘잖아요. 안에 들어오잖아요. 안 써요. <목소리> I see a ranger right black run the other way. Take you out um, from a quarter mile off. I wasn't expecting a resupply so soon. About goddamn time. Tell the cons they- As as 잠깐 뭔가 느낌이 이상해 이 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잖아 God damn, I need a fix. 잠시만요